네, 안녕하세요. 고양시 지해신당 선생님과 함께 양띠 오월 유월 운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선생님, 양띠는 오월 유월 어떻게 진행할까요?
네. 어, 오월, 유월 양띠들, 올해 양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좋다, 싫다, 나쁘다, 어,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누구나, 어, 띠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 신의 가물은 누구나 다 있잖아요. 그거 다 누구나 타고 있고, 많다, 적다 뿐이고, 이렇다고 하지만, 어, 어쨌든가, 양띠들은 올해 내 몸으로 아프시고, 내 몸으로 치고, 이런 경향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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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손에 잡히지도 않고, 잘 풀리지도 같은지도 않고, 이렇게 경향들이 조금 있, 있지만, 그래도 오월, 유월 달은 나쁘지 않다.
네. 아, 괜찮다.
괜찮다. 음.
그럼 순탄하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어, 순탄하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 물론 조상의 가물들도 있으시고, 어, 조금은 이런 분들은 올해는 이런 분들은 어, 대체적으로 봤을 때 서른둘, 어, 이분들은 서른둘, 이분들은 올해 아주 나쁘다고 할 수도 없고 좋다고 할 수도 없어요.
네.
근데 어,
그럼 금전운이나 사업은 어떻게 풀릴까요? 보통.
금전운은 아주 나쁘게 흘리지는 않는다.
아, 아,
좋게 흘러간다. 오월달, 유월달 이런 분들은 조금은 막혀있던 것들이 숨통이 튄다.
네. 아, 그럼 문서운 이런 게 잡을 수 있을까요?
문서운도, 문서운은 들어오는데요.
아, 진짜요?
안 들어온지를 않는데요.
아,
문서운은, 문서운이라고 하면은 자동차도 될 수 있고, 매매도 될 수 있고, 어, 다른 집도 뭐 살 수도 있고, 그리고 내 가정, 가정도 될 수도 있잖아.
그 매매도 될 수 있. 네. 합, 그쵸. 네.
어, 합격운도 있고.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큰 거잖아요, 문서란 게.
어,
그러면 그 문서가 오, 유월에 들어온다?
조금은 움직여질 것 같아요. 어, 조금 힘들었던 것들이, 어, 움직여진다.
아, 움직여진다.
어, 어.
기미가 보인다 정도까지구나.
오월달, 유월달 들어온다는 것보다 움직여진다.
아, 아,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양띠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삼십이 세, 삼십이 세, 삼십이 세 같은 경우는, 음, 아직은, 아직은 때가 조금 아니니까 조금 기다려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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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이분들은, 이분들도 지금 보니까 시험을 보는 사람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문서 이동이라고 하지만, 어, 맘먹고 뜻먹은 일들이 조금은 풀린다. 오월달에 유월달에는 조금은 숨통이 튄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움직여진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맘먹은 대로 밀고 가라.
어, 괜찮다라고 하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구설이 조금 많아.
감사하겠습니다. 아, 구, 네?
구설.
구설이요?
음, 구설은 조금 있다라고 하시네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셔라 소리가 들리네요.
네. 그럼 서른두 세 분들은 뭐 문서, 매매 이런 거래 같은 부분이나 뭐 문서 합격은 어떻게 풀릴까요?
거래, 합격. 어, 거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문서라고 하는데, 어, 자리 이동?
네,
자리 이동이라는 거 내가 앉은 자리에서 옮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뭐 이사를 가는 것보다 어, 회사에서 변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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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옮긴다? 이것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뭐 이동수 이런 건 또 있나요?
어. 이동수는 어, 있어요. 이동수도 오월 달에 유월 달에 이게 조금은 더 당겨질 수도 있고 늦춰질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아, 그러면 오월, 유월에 어떻게 뭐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좋은 쪽으로 풀 수 있는가요?
어. 근데 그냥 있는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네.
어, 왜 그러냐면 움직이다 보면 약간의 손해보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조금 들거든요.
네.
그래서 있는 자리에서는 변동하지 마라.
아, 네. 네. 네.
자리 이동하지 마라.
네.
그게 더 강하게 들어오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연애운 잠깐 말씀드릴게요.
연애운은 음, 연애운.
네.
아, 연애운은 좋다고 할 수 없는데. 나, 근데 남자, 여자 들어온다, 남자, 여자가 들어오니까 조금은 괜찮다라고 느껴져요.
네.
그러니까 괜찮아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밀고 나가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서른두 세 양띠분들 오월, 유월 운세 말씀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전화 상담 또는 이제 방문으로 고양시 지해신당 검색 부탁드리고요.
네.
자, 지금부터 양띠분들 마흔네 세 오월, 유월 운세 감사하겠습니다.
어, 마흔네 세 양띠분들. 이 사람들은 몸으로, 몸으로 조금 아프고, 몸으로 좀 치고, 조금은, 어, 생각도 많고, 어, 그리고 나보다 상대방을 더 생각해 주는 게 더 경향이 더 많다라고 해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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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 그리고 이 마흔네 세 같은 경우는, 미생 같은 경우는 나 생각하는 것보다 주변,
네.
주변의 사람들을 더 챙긴다.
음, 손해를 좀 보나요?
어, 그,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근데 뭐를 움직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가게를 하든, 어, 뭐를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 있으면서도 뭐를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를 다시 뭐를, 자리를 내가 이동을 한다든지, 다시 자리를 잡아본다든지.
음, 음,
근데 이분들은, 어, 앉아서 하는 일보다 움직이는 거.
네. 움직이는 거.
어, 그리고 가게를, 가게 하시는 분도 많아요. 어, 그리고 이분들은 물장사, 뭐 회사 다니는 사람도 있고 뭐 저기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내 가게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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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회사든 뭐든 일단 내 사업자 등록증, 개인 사업자 등록증 가지고 있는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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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들이 좀 많네요.
아, 음, 네,
경향이 조금 많고 들어오는 이런 저기 사십사 세에 이런 분들이 조금은 더 움직여진다 라고 느껴져요.
네. 그러면, 그러면 이번에 이분들이 뭐 금전적인 부분에선 순탄할까요?
음. 금전은 아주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내가 없어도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빌려줄 수도 있고 누군가가 들어올 수도 있고 누군가가 채워준다 소리가 들리거든요.
아, 아이고, 다행이네요.
음.
그러면 이제 이런 분들은 뭐 일적인 부분에서도 순탄하신 거고, 네.
네.
그럼, 아, 언니가 말해야 돼요. 일적인 부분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일적인 부분에서는 아, 글쎄 마음먹은 대로 밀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하고 싶은 거 그냥 그대로 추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네,
그리고 이런 사십사 세들은 보면 자기 주장이 강해요.
네, 네,
일단은 자기 주장이 강하다 보니까 어, 내가 마음먹은 대로 해야 되는 사람이야.
네. 아,
어, 내가 이렇게 저기 하지 않으면 안 돼.
음,
그냥 뭔가 그냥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은 그거 가만히 있질 못해.
네, 네,
두드려야 돼. 뭐라도 움직여야 되고 뭐라도 해야 되는 사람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 이 언니들 오빠들은 그냥 내 가게를 하든 남의 가게를 하든 내가 직장을 다니든 어, 회사를 다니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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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나쁘지는 않다. 편하게 갈 수 있다.
네,
내 몸으로 치지 않는 이상은.
네.
근데 몸으로 좀 많이 아파.
아이고야.
어, 본인 몸이 좀 아파.
네,
아프니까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양 어깨가 다 눌린 듯이 아프고 조금 그렇다라고 해서요.
네. 연애운 말씀 한마디 감사하겠습니다.
연애운, 연애운은
음.
좋아요.
아, 네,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으니까 그냥 갔으면 좋겠어요.
네,
어, 좋은 인연도 들어오실 것 같고 인연줄이 들어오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만나고 있는 분도 계시고 새로운 그 인연도 들어오니까 괜찮게 간다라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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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무조건 콜 하시고요.
네.
자, 지금부터 양띠분들 오십육 세 운세 말씀 감사하겠습니다.
오십육 세, 오십육 세, 어, 정미생 칠십이 육십칠 년생이죠.
네.
아.
사업에 관심이 제일 많으실 것 같은데.
어, 이분들은 사업에 관심도 사업에 관심이지만 내가 투자를 해놓은 사람도 있을 거고, 내가 뭔가가 해놓은 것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음, 땅에 묻어놓은 사람도 있으실 거고, 뭔가에도 묻어놓으신 분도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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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분들이 조금은 답답한 경향이 조금 있었을 거예요.
음. 네.
어, 그래도 나쁘지는 않다.
네.
어, 힘들었던 게 올해 조금은 풀린다.
네. 아, 다행이네요.
어, 오월달, 유월달에는 소득 아닌 소득이 들어오니 그걸 할 수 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힘들었던 거 버틸 수 있다.
네. 네. 아이고, 다행이네요.
어.
그러면 오십육 세 분들이 가장 관심 많던 그런 금전이나 사, 이제 일적인 부분, 투자적인 부분 말씀 감사하고요.
음.
지금부터 뭐 문서 이동 이런 건 없을까요?
문서 이동은 들어오는데, 문서 이동은 들어온다고 하는데, 금전이 풀려야 내가 막을 수도 있고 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오월달, 유월달에 금전이 풀린다고는 해요.
네.
막혀있던 게 조금은 변화가 보이고 움직여지기는 하지만
네. 네. 네.
투자, 그냥 마음 먹고 있는 데는 투자를 하되 많이는 하지 마라.
네. 네. 아.
어, 나눠서 해라.
네.
소규모에 나눠서 해라.
아.
어, 한 군데 몰빵하지 마라.
뭐. 아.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겠네요.
어, 몰빵하지 마라. 이 분산을 해라고 하시네요.
음. 네.
어, 분산을 하되 어, 사람 너무 믿지 마라.
네.
이 양띠들이 사람을 너무 잘 믿어요.
아이고야.
그리고 사람을 너무 음, 좋아해요. 직성도 세지만 조금은 그렇게 보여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요, 마지막으로 연애 짧게 한 말씀 감사하겠습니다.
음. 연애?
네.
어, 글쎄, 연애는
네.
하고 계신 분도 있어.
아.
어, 들어오시는 이제 앞으로 오월달, 유월달, 칠, 팔월달에 가까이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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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은 없다.
아, 지금은 없다.
아, 지금은 없다.
준비하고 기대하라.
어, 준비하고 기대해라야. 지금은 없다.
음. 아.
근데 있는 사람도 어떻게 보면 어, 그냥 사소한 것 가지고 헤어질 수도 있다.
네. 아.
그러니까 조심해라.
네. 알, 네.
말 조심, 행동 조심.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양띠분들, 그럼 양띠 오십육 세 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고양시 지해신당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